변형 유형 집중 공략. 연립부등식의 해가 존재하지 않도록 하는 실수 A값의 범위 구하기. 연립부등식의 해는 각각 부등식을 풀어서 두 결과의 공통 부분이죠. 자, 기역과 니은을 각각 풀어요. x가 오보다 크거나 또는 마이너스 일보다 작거나. 문자 계수더라도 인수분해 가능하죠? 곱해서 플러스 삼 에이 더해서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에이니까 둘 다 마이너스. 그런데 a가 삼보다 큰지 작은지 같은지 모르니까 경우를 구분해요. a가 삼보다 작다면 이렇게 표현될 거고 a가 삼보다 크다면 이렇게 되겠죠? 만약 a가 삼이라면 엑스 마이너스 삼의 제곱이 영보다 크다의 해는 존재하지 않아요. 문제에서 해가 존재하지 않길 바라고 있기 때문에 조건에 맞는 답이에요. 그럼 이 두 가지 경우에는 어떻게 범위를 잡아줘야 될까요? 수직선을 이용해 주세요. 확실한 것부터 그려놓고, 자, 삼은 오보다 작죠? 그러니까 이렇게 있고 A를 이렇게 그려주면 공통 범위가 존재하지 않죠. 즉 A가 삼보다 작다면 마이너스 일보다는 오른쪽에 있어주면 돼요. 그리고 만약 이렇게 A가 마이너스 일이 되더라도 공통 범위 해는 여전히 존재하지 않죠. 그래서 A는 마이너스 일까지 가능해요. A는 마이너스 일 이상 삼 미만일 수 있고, 반대로 이렇게 되면 삼은 마이너스 일보다 오른쪽에 있죠. A가 오보다 작은 쪽에 있으면 되죠. 왼쪽에. 그럼 A가 삼보다 클 때는 오보다 작거나 또 아까처럼 이렇게 오 위에 걸쳐져 있더라도 공통 부분은 생기지 않아요. 그래서 A는 오까지 가능해요. 그래서 A가 삼이어도 해가 존재하지 않았으니까 연결해서 간단히 표현하면 A는 마이너스 일 이상 연결되고 오 이하. 각각의 부등식을 풀어낸 다음에 공통범위가 존재하지 않도록 수직선 위에 표현해 보세요.